예, 부르시, 부르심으로 산다는 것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세 가지 부르심이 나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게 일 절과 이 절인데 이스라엘 전체의 부르심, 그리고 두 번째가 삼 절과 팔 절 아모스 선지자의 부르심, 그리고 구 절부터 십오 절은 이스라엘에 있는 왕과 제사장들의 부르심, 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근데 원리와 본질을 보여주는 게 첫 번째 부르심이니까 오늘 일 절과 이 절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부르심, 이것부터 먼저 살피면 나머지는 뭐 부수적으로 살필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부르심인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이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방향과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사는 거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죠. 그러면 부르셨으니까 방향이 있을 것이고 부르심 자체에 또 우리에게 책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사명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방향과 책임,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부르심의 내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 장부터 육 장까지는 그 이스라엘에 대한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 일, 이 장에서 그 팔 개국 이렇게 살핀 거 나왔죠. 이방의 여섯 개 나라, 북쪽, 남쪽 유다, 그다음 마지막 이스라엘. 그리고 삼 장부터 육 장까지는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클로즈업 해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가, 어떻게 사는 것인가, 그거를 먼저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은 두 가지 길이 있잖아요. 내 뜻대로 사는 길이 있고 또 하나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사는 길이 있고. 그러니까 부르심이 있다라는 건 제일 중요한 게 지향성이라니까요. 방향이 있다라는 거. 내 멋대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먼저 내 뜻대로 살면은 나도 모르게 욕심대로 살죠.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 같이 육신의 정욕, 그 다음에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뭐 그러고 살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살면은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이거는 틀리지 않는 방향이죠. 확실한 방향입니다. 그래서 부르심 가지고 사는 사람은 방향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요. 그걸 뭐라 그러죠? 달려간다고. 나의 달려갈 길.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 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 다음 뭐라 그래요? 이후로는 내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나뿐만 아니라 주의 주를, 주의 부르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거다. 그러니까 다 부르심이죠. 부르심에서 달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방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표대를 향하여, 우리 조금 전에 찬양했지만 똑같은 얘기죠. 바울도 표대를 향하여 내가 달려간다 그러잖아요. 표대가 뭡니까? 그게 부르심이거든요. 방향이 있으니까 뛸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방향 가지고 매진하는 인생, 또 달려갈 수 있는 인생, 그래서 마지막 의의 면류관을 우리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보통 인사할 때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 사람도 그렇고 대개 어디서 왔나 이런 거 많이 묻죠. 그 Where are you from? 여기 뜻하는 게 뭐죠? From이니까 고향이 어디냐, 뭐 국적이 어디냐, 뭐 종교가 뭐냐, 피부색이 어떠냐. 그게 Where are you from? 그러면 다 특징이 뭐예요? 과거에 속한 것들을 묻는 거죠. 과거에 내가 어디서부터 뿌리를 두고 왔는가. 사실 과거를 통해서 너를 안다라고 하는 게 인사말 아닙니까? 너 어디서부터 왔어? 어디서 왔어?
그런데 사실 이거는 지금 나를 설명하는데 굉장히 미약하다고요. 이거 갖고 나를 어떻게 압니까? 진짜 이 말은 뭐가 돼야 되냐면은 너의 소명이 뭐냐, 너의 부르심이 뭐냐. 그러니까 where are you going이 돼야겠죠. 고잉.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느냐. 그게 사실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거죠. 제가 몇 년 전에 그 자소서 쓴다 그러죠. 그 뭐 입시하는 사람, 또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 가는 사람, 자기 소개 쓸 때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모든 사람이 이력서 개념으로 과거에 내가 뭐 했다고 제가 쓰는데 너는 부르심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써보라고. 내가 이렇게 부르심이 입었다. 그래서 부르심은 미래에 관한 거잖아요. 어디를 향해서 갈 것인가. 어, 합격하더라고요. 그죠? 뭐 물론 딴 것도 갖춘 게 많았지만 하여튼 그 방향이 되게 달리다른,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요, 그렇게 과거를 많이 묻는 게 아니에요. 과거 물어봤자 뭐 하겠습니까? 우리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지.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왔어? 이거보다도 어디를 향해서 갈 수 있는지, 가고 있는지, 이게 부르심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이 있다라는 건 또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니까. 세상에 두 종류 사람이 있습니다. 고난 앞에서 판가름이 다 나잖아요. 고난 앞에서. 고난이 있을 때 부르심이 있는 사람은요, 고난을 향해서 다가가는 사람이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부르심이 있으면 가잖아요. 그런데 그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은요, 고난 앞에서 외면합니다. 돌아섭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임했을 때 돌아서는 사람과 다가서는 사람, 고난이 좋아서가 아니라 고난이라는 일단 어떤 그 방해 요소가 있어요. 근데 부르심이 있는 사람은 고난을 통과해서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면 어떻게 보여요? 고난에 다가서는 같이 보인다고. 반면에 표대가 없는 사람은 자기 편한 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고난이 오면 무조건 피하게 돼 있죠. 이런 것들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서도 나오잖아요. 그 제사장이자 세, 세, 레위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피하잖아요. 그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난이 오니까 돌아서잖아요. 이게 표대가 없는 거죠. 부르심이 없는 거죠. 반면에 사마리아 사람은 다가서지 않습니까? 이 자체에서 우리가 보여주는 게 뭐예요? 부르심이 사실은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된다, 그런 뜻이죠. 우리가 율법이 뭡니까? 그럴 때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이라 그랬죠. 이 두 가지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언제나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똑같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웃 사랑하는 것으로 가잖아요. 이게 부르심 앞에 이웃 향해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꼭 있어야 된다, 이런 거예요. 이스라엘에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니네들이 부르심 입은 백성들 아니냐. 그러니까 택한 백성이 부르셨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부르심 잊어버리고 뭐 하느냐, 그런 거죠. 그 정통성 얘기를 하잖아요. 정통성. 예, 어제도 우리 감강도사님이 설교할 때 뭐 정통성 얘기하던데 지금 이게 남쪽하고 북쪽하고 정통성 개념이 좀 달라요. 남쪽 유다에서 정통성 얘기할 때는 다윗 언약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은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렇게 쭉 말씀을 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이 십육 절인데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게 그 유명한 다윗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유다는요, 다윗 언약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체제가 되게 안정적이에요. 왜요? 혈통이 중요하니까. 다윗 혈통이 영원하리라. 그래서 쿠데타 한 번도 없죠. 쭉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언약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은혜가 작동하는 거예요. 그 안에 뭐 훌륭한 왕도 있고 엉터리도 있고 막 그러지만 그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너희들은 은혜로 붙들림 바 된 거야. 그래서 그 계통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다윗 혈통에서는 은혜를 붙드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북쪽 이스라엘은 그럼 버림받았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북쪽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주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더 뿌리가 되는 언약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북쪽 이스라엘은 다윗 언약의 뿌리를 뒀다 그러면 나라가 형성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을 얘기할 때는 항상, 그래서 선지자가 남쪽보다 북쪽이 더 많습니다. 그거 아세요? 하도 개참하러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유가 뭐냐면 북쪽 이스라엘의 기반은 출애굽이에요. 근데 출애굽의 백성 아니냐? 그래서 출애굽 때 받았던 시내산 언약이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아닙니까? 거기 뭐 너희는 내 소유가 되고, 너희를 불렀는데 소유가 되고, 또 하나 뭐 제사장 나라 되게 할 것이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게, 이게 중요한 시내산 언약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신 목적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시내산 언약. 그래서 시내산 언약에서의 핵심이 뭡니까? 해방이고 자유예요. 제가 볼 때 은혜를 바라보는 것들도 되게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해방과 자유가 뭐예요? 구원이잖아요. 구원. 구원에 관한 메시지를 얘기할 때는 사실은 북쪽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훨씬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왜? 구원. 구원받고 난 다음에 우리가 깨닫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고 이렇게 은혜 가운데 이끌어간다 그럴 때 다윗에게 굉장히 그 공감대를 형성하죠. 그러니까 둘 다 필요한 거예요. 근데 북쪽 이스라엘에는 특별히 출애굽, 이 시내산 언약이 뿌리가 된더라. 그래서 이걸 지금 각성시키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 출애굽에 할 때 시내산 언약을 받지 않았느냐? 그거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지. 그런 거죠. 그 시내산 언약의 핵심이 뭐예요? 여기서 방향은 뭐죠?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구원하고 싶으신다, 이 뜻이고, 대신 너희들에게 책임과 역할이 뭐예요? 제사장 나라가 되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목적이 뭡니까? 제사장 나라 되라고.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중간 역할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시내산 언약만 제대로 알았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 방향이 명확해지는 거라고. 선교를 하는 게 없을 수가 없는 거죠. 온 세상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셨다. 근데 이 바보 천치들은 이걸 선민사상으로 돌려가지고 오히려 폐쇄적이 돼버린 거죠. 시내산 언약이 그건데 제사장 나, 나라가 되게 한다는 건데. 또 하나가 뭐예요? 그래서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수없이 많은 사람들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방향이 명확하고 또 이스라엘이 해야 될 책임이 명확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걸 다 놓쳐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우리도 점점 유대인화 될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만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만. 내가 믿고 구원받았다.
그리고 이웃 사랑이 없어요. 그렇게 선교도 없고 전도도 없고 그러면요 딱 북쪽 이스라엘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제사장 나라를 삼았는데 꼴통이 되어가더라, 그런 얘기죠. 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하나님이 또 다른 방법을 뭐 쓰시겠지. 이거 버리고 이거 역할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이 말씀 붙드는 하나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읽어봅시다. 삼 장 일 절과 이 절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여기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 이게 시내산 언약의 뿌리를 뒀다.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부르시지 너희 북쪽 이스라엘을 부르셨다. 그 다음 나오는 게 뭐죠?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다. 이거 괜히 그냥 그 선민사상의 뿌리가 될 만한 것 같이 보이죠. 근데 너 하나만을 알았다는 게 아니라 너를 선택했다라는 개념으로 번역을 많이 했어요. 엔아이브이 같은 데는 chosen, chosen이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너희들 여러 민족 가운데 이렇게 너희만 알았다를 갖다가 chosen, 그죠? Have I chosen of 이렇게 쭉 나가요. 너희를 뽑 선택했다. 그러니까 알았다라는 게 선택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를 선택한 거예요? 제사장 나라로 선택했다. 전 이게 정확한 해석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너희만을 알았다 그러죠. 알았다. 이 선택받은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알았다. 여러 번 나오죠. 알았다. 야다. 야다인데 제가 지난 주일부터 설명을 했죠. 그 아바타에 나온 나비족 얘기. 저는 그 아바타 그 쓴 사람이 상당히 성경적인 그 깊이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죠? 이게 보통 얘기가 아니거든요. 또 지어낸 얘기 아니에요. 그죠? 거기서 인사가 뭐라 그래요? I see you죠. 내가 너를 안다. 너를 본다. I see you. 뭘 보는 거예요? 아, 껍데기만 보면은 보는 게 아니잖아요. 만날 때마다 다른 걸 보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딱 봤는데 겉으로는 웃프다 그런 거 있잖아요. 웃고 있지만 슬픈 사람이 있으면 나는 너의 내면을 본다. 그게 I see you가 될 것이고, 어떤 사람의 본질 있잖아요. 이렇게 막 거들먹거리는데 속이 텅 비어 있다 그러면 안타까운 인사가 될 수 있죠. I see you. 나는 너의 본질을 본다. 너 속은 텅 비어 있잖아. 그죠? 뭐 이런 거. 아니면 어떤 사람의 아픔을 볼 수 있죠. 그죠? 그 사람은 I see you. 난 너의 아픔을 본다. 또는 나는 너의 뭐 슬픔을 본다. 목마름을 본다. 답답함을 본다. 그 제사장 나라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만을 알았다라는 게 그런 뜻이거든요. 알았다. 너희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 그 제사장 나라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이렇게 모든 것을 아는 거, 그런 게 필요한 거죠. 옛날 고전적인 책 가운데 그 에릭 프롬이 썼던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 그거 한 번쯤 다 기-, 읽으셨고 기억나실 건데, 그 The Art of Loving이라는 책인데 사랑에는 네 가지가 있다 그러잖아요. 첫째 돌봄, 이건 다 이해하는 거고, 사랑은 돌보지. 그 다음에 존경하는 거, 아, 사랑하면은 뭐 멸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돌봄과 멸시, 존경, 이건 다 되는 거고. 세 번째가 책임이에요. 맞죠? 여기도 책임감이 생기는 거예요. 제사장이라는 책임. 또 하나가 뭐예요? 지식이라 그랬어요. 이게 알다잖아요. 사랑은 뭐예요? I see you. 이거 똑같은 거예요. 너희 내면, 본질, 아픔, 슬픔 이걸 다 본다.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그런 걸로 불렀는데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안타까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항상 제사장 나라요, 내 자신이 제사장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인사가 아이씨유가 돼야 돼요. 껍데기가 아니라 그 내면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섬기고 도울 수 있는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방향을 봐야 되는 거예요. 방향. 그죠? Where are I going이 돼야 돼요. Where are I from이 아니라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느냐. 그래서 표대를 향해서, 예수를 향해서 다 같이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그죠? 양머리 개같이 예수께로 이끌 수 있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이게 뭐예요? 이스라엘의 부르심이다. 우리 일 절, 이 절 사실 전체 내용의 뭐 팔십 퍼센트 메시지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부르심이 우리의 부르심이 되는 믿음의 종 되길 바랍니다. 부르심에는 뭐가 있어요? 방향이 있다. 부르심엔 또 뭐가 있어요? 책임이 있다. 이 방향과 책임을 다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부르심은요, 아모스 개인에 대한 부르심이에요. 이게 이제 삼 절부터 팔 절까지 얘기인데, 부르심 이야기가 이게 나오잖아요. 뭐 이사야도 부르심 나오고 뭐 예레미야도 잠깐 짧게 나와요. 짧게 나오고. 그렇게 부르심 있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사도 바울도 부르심에 대한 얘기를 하죠. 고린도 후서에 나오잖아요. 부르심에 관한, 나 이렇게 부르심 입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다 공통점이 뭐예요? 아니, 선지자를 하나님 부르셨지 그럼 안 불렀나? 근데 부르심 얘기를 굳이 하고 있는 이유가 뭐죠? 의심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선지자라고 인정 안 하고 자꾸 의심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사도권을 의심했잖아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향해서 나 이렇게 부르심 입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아니, 의심 안 하는데 뭐하러 얘기하겠어? 지당한 걸 뭘 얘기를 하겠어. 그죠? 그 확실한 거라 그러면 묻지도 않죠. 그러니까 부르심 얘기가 나올 때마다 이게 의심하고 있구나 그런 거죠. 왜 의심하죠? 아모스는 일단 북쪽 이스라엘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남쪽 유다 출신이에요. 그죠? 남쪽 유다 출신이고, 또 하나 그 뭐 농부였다, 뽕나무 뭐 치는 사람이었다며. 그러니까 도대체 내 권위가 어디에 있는 거야? 뭐 이런 거 묻겠죠. 그러면서 이제 아모스의 자기 부르심에 대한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선지자는 어떤 거냐면 이런 거와 똑같은 거예요. 목사도 뭐 그런 걸 비스무리하게 느낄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예를 들어서 똑같은 목사 다섯 명이 있어. 근데 은혜를 다 받았어. 받았는데 받은 이 체험을 성격에 따라 다르게 표현하는 거예요. 똑같은 걸 봤어. 똑같은 걸 보고 똑같은 감동이 있어요. 그러면 표현은 성격마다 다른 거겠죠. 똑같은 내용을 보고 예레미야 같은 사람은 우는 거야. 그냥 막 눈물로 표현하는 거야. 똑같은 걸 보고. 야, 얼마나 안타까워. 하나님 마음 알아. 뭐 이런 거. 말라기는 그 뭐라 그러죠? 직설적으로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그 요한이 반응하는 거하고, 제자 때 요한은 안 그랬나? 하여튼 뭐 요한하고 저 안드레쯤이 그런 것 같아요. 안드레쯤 반응하는 거하고 베드로 반응하고 다르죠. 베드로는 막 펄펄 뛰면서 반응하고, 뭐 안드레나 요한쯤 되는 사람들은 조용히 반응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똑같은 걸 봐도 예수님 부활했다 그래서 그 무덤에 가는 것도 보면 빨리 가기는 요한이 빨리 가잖아요. 달리기 더 빠르죠. 그거 확실해요. 베드로보다 요한이 달리기는 훨씬 빨라. 근데 무덤에서 얼쩡거리고 있는데 먼저 쑥 들어간 건 누구예요? 베드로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걸 보고 똑같은 은혜를 체험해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선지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가 각각의 성격을 통해 가지고 다르게 표출돼요. 그래서 선지자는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낀 자. 똑같이 은혜 받아도 느낀 것의 표현이 다르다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기에게 맞는 거 있잖아요. 그 나하고 딱 맞아 떨어져 표현이. 거기서 은혜 받으면 되는 거예요. 뭐 모든 거에 다 공감, 공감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선지자는 바로 그런 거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이런 거예요. 사람이 좀 약간 내성적인 사람인가 봐. 그러니까 예레미야 예를 든다 그러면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오잖아요. 그 예레미야는 좀 당했다라는 식으로 하나님께 얘기를 많이 해요. 아, 내가 안 한다 그랬는데 왜 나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이십 장 칠 절에 권유라고 나와요. 그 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지난번 살폈죠. 권유가 아니라 성경 보면 꾀었다고. 하나님이 나를 꼬셔가지고 선지자 되게 만들었잖아요. 그 다음 뭐라 그러잖아요. 하나, 나보다 주께서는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억지로 선지자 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조롱과 치욕을 당합니다. 이렇게 푸념해요. 그게 칠 절과 팔 절이에요. 근데 이십 장 구 절 많이 하는 말씀이죠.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안 해요, 못해요 그랬는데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참아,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게 선지자 마음이에요. 안 할라 그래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사랑이 그렇죠. 사랑은 거절할 수 없는 힘이라 그랬잖아요. 사랑은 거절 못해. 포기 못하는 힘, 떠날 수 없는 힘, 버리지 못하는 힘, 그게 사랑이라니까. 그러니까 선지자가 이런 거라고요. 그래서 또 가잖아 계속. 이게 부르심이에요, 부르심. 이게 예레미야의 부르심이라고. 에스겔 같은 사람은 이런 것 같아요. 에스겔은 좀 파수꾼 의미. 이 사람은 좀 이렇게 좀 책임감에 좀 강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겔 삼 장 십칠 절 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파수꾼으로 세웠다. 그 얘기가 쭉 나온다고요. 그 다음에 이래요. 파수꾼이 막 소리쳐서 깨우지 않으면 죽잖아요. 그럼 피값을 그 사람에게서 찾겠다. 근데 깨우면은 살리는 거 아니야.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래서 에스겔은 선지자의 사명을 파수꾼으로 해요. 보초병. 보초병이 정신 차리고 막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깨우치고 천국 보내야 되는 거고, 잠자고 있고 놔둬가지고 죽으면 그 피값을 너에게 찾겠다. 그러니까 바울도 약간 이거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십몇 년 전에 이렇게 뭐 책에 사인하고 하면 제일 많이 썼던 문장이 Woe to me if I do not preach the gospel 그거였거든요. 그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쭉 읽어드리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림이라. 그 뒤에 나오는 거예요. Woe to me. 그러니까 뭐야? 저주를 받을 것이다. If I do not preach the gospel. 복음 전하지 않으면. 거기 이렇게 나오죠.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바울도 그런 걸 느끼죠. 그러니까 바울하고 mentality가 비슷한 게 제가 볼 때 에스겔이에요. 에스겔. 에스겔 좀 비슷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요한 일, 이, 삼 절 쭉 읽어보면은 그 요한하고 mentality가 비슷한 게 예레미야 같기도 하고. 여러분은 어떻, 어떻습니까? 여러분 담즙질입니까? 우울질입니까? 달라요, 이게 좀. 느끼는 게 다르다고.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이렇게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삼 절부터 사 절부터 육 절까지가 이제 뭐 쭉 나오는데, 여기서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그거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원인과 결과 얘기예요. 어, 하나님께서 나를 선지자로 부르셔서 부르셨으니까 내가 이런 일을 하지 그런 거고, 핵심은 칠 절입니다. 그 부르심에 대한 핵심 칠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그러니까 아모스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혜는 이런 겁니다. 선지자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면서 들리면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다양한 언어로 통해서 이렇게 전달되고 있는데, 특별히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전달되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거죠. 이게 선지자하고는 다르지만 비슷, 비스무리한 메시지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나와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너희들이 잘 믿는데 내가 전하는 말을 사람의 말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여기, 여기는 것 때문에 그렇다. 진실로 그러하다. 내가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다. 그죠? 그래서 말씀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런다고요. 언제요? 이 사도 바울의 전하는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받고 있는 사람들, 그게 진짜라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믿는 사람 속에 막 역사를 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잘 듣는 게 중요한 겁니다. 들을 때 저게 하나님 말씀이구나. 잘 보는 거죠. 즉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구나. 따르는 게 되게 중요하다. 지금 아모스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보내신 사역자야, 선지자야. 하나님 말씀으로 알고 믿고 붙들면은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같이 말씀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래서 뭐라 그러죠? 하나님 말씀이 현실화된다. 그래서 말씀 사건 그렇게 얘기합니다. 말씀은 성취된다. 요약해서 말씀 사건. 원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으면요, 말씀이 사건화됩니다. 믿습니까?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왕과 제사장인데, 이건 뭐 망할 놈들이니까 그냥 잠깐 읽고 넘어가면 돼요. 궁궐이 많이 나오죠. 궁궐. 그리고 뭐 제단 이런 거 많이 나온다. 궁궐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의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하는 줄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맨 끝에 십오 절 시작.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당시가 여로보암 이 세 시대라 그랬죠. 굉장히, 굉장히 융성한 그 번영과 풍요가 있던 시대였습니다. 근데 그 궁궐을 막 크게 크게 지을 거 아니에요. 나중에 박살난다 그런 뜻이고, 또 하나 제단이 나옵니다. 왕들에 대한 그 번영 뭐 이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 제단 이런 게 나와요. 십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델의 제단들을 벌하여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그러니까 왕하고 제사장을 별로 못마땅하게 여기는 거죠. 소명 버린 자다 뭐 이런 거죠. 왕들은 원래 해야 될 일이 뭐예요? 하나님께로 백성들을 이끌어가야 되는 건데 소명을 버리고 그 호화 사치, 나를 위해 사니까 자기 뜻대로 살면 왕이 됐을 때 내 뜻이 있고 왕이라는 권력이 있어요. 그럼 뭐로 살겠어요? 나를 위해 살 거 아니야. 호화, 사치 뭐 이렇게 살겠죠. 표대가 없는 거. 우리 크리스찬은 안 그런 줄 알아요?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권력을 주고 돈을 많이 줬어. 크리스찬인데 돈을 엄청 줬어. 근데 사명은 별로 생각 안 하고 그냥 뭐 호화, 사치 뭐, 뭐 별 생각 없이 그냥 나름 착하게 살아가. 그러면 꼭 이스라엘 왕 보는 것 같아요. 그죠? 부르심이 없으니까 뭐 믿긴 믿는다 그러는데 부르심이 없어. 뭐 북쪽 이스라엘 왕들도 뭐 하나님 안 믿는다 그랬나? 믿긴 믿는다 그러는데 부르심이 없어요, 분명히. 그래 자기 중심으로 살잖아요. 호화, 사치. 나중에 헛된 거죠. 이건 방향이 없으니까 반대로 뭐라 그래요? 방황이라 그러죠. 방향이 있느냐, 방황하느냐. 방황이죠. 그러니까 많은 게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을 잡지 못하면 다 방황한다니까요. 방황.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들이 이랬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풍요를 줬는데 그 구절이요. 요란과 학대 그러대. 요란이라는 거 뭐 주석 보니까 불안과 공포래요. 많이 줬는데 하나님께 줬는데 왕이 이끄는 그 나라에 불안과 공포가 있었고, 학대 이건 생명 파괴와 폭력 그랬는데, 그러니까 많이 줬는데 이게 뭐예요? 불안과 공포, 파괴와 폭력, 그래서 공포의 땅이 되었다. 이게 지도자의 죄라는 거죠. 여기 특별히 지도자들이 있을 때 지도자는 반드시 부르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으면 그 양떼들 다 엉뚱한 데로 이끌어가는 거죠. 방향 잃어버리잖아요. 책임 없으면 뭐예요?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다 끝나는 인생이죠. 그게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지. 근데 또 하나가 이제 제단이 나오거든요. 제, 제단. 제단하고 연결시키는 이유가 뭘까요? 그 제사장들도 부르심을 떠나가지고 이게 왕하고 결탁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종교라는 게요, 이런 겁니다. 꾸짖을 능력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꾸짖을 능력, 그거 사라지면 아무것도 아니죠. 꾸짖으려 그러면은 이 정부나 정권 뭐 시비 있는 사람들이 주로 뭐예요? 또 죽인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꾸짖을 수 있는 능력은 어디서 나오냐면 두 가지예요. 일단은 정죄 받지 않아야 돼요. 두 번째는 죽, 죽는다 그럴 때도 죽음을 겁내지 않아야 돼요.
근데 우리 가운데 정죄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죄를 졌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 필요한 거죠. 어떤 죄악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십자가 우리 죄를 씻어주시죠. 믿습니까? 그럼 정죄가 두렵지 않아요. 그래서 십자가 붙든 자만이 꾸짖을 능력이 있어요. 왜? 누굴 정죄해서 죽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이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죄인이라고 공격을 해도 부인 안 해요. 그래, 나 죽을 죄인이라고. 근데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셨어. 이게 십자가거든요. 그러면 꾸짖을 능력이 있어요. 그 다음에 힘 있는 사람이 쓸 수 있는 제일 큰 권력이 뭐예요? 죽인다는 거예요. 아합이 엘리야 죽인다 그랬잖아요. 죽인다. 이세벨이 죽인다 그러잖아요. 죽어도 되는 인생. 부활이죠. 그죠? 죽어도 다시 살겠고. 그죠? 그 부활의 능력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정죄도 힘을 못 쓰고 죽인다 그래도 힘을 못 써. 잠 깨서 세상에 예배드리고 잠 깨서 천국이면 예수님 만나는 거 아니에요? 누가 뭐 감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오는 게 뭐예요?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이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죄가 힘을 발휘 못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정죄도 못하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이렇게 세운다. 이게 부활하죠, 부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건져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상의 힘은요, 십자가 부활, 예수님 붙들면 힘을 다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예수님 떠나가지고 잠깐 세상에 기웃거리니까 정죄에도 힘을 못 쓰고 죽인다 그래도 힘을 못 쓰고 그러는 거지. 우리 예수님 때문에 새 힘 얻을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 두 번째, 세 번째는 이거 맛배기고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죠. 이스라엘의 부르심. 부르심에는 방향이 있다. 부르심에는 책임이 있다. 항상 주님의 부르심 앞에 제사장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항상 부르심 방향으로만 가면 삽니다. 내 뜻이 아닙니다. 부르심대로 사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 책임이 있습니다. 홀로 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사랑에는 홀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이웃 사랑. 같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해서 같이 세워나갈 수 있는 책임 느낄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찬양하겠습니다.